진짜 사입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안 입고 와요. 거기 매장 언니들은 귀찮아하는 거 안 좋아해요. 언니가 추천해주는 옷은 잘 나가는 옷이 아니에요. <laughs> 짬밥이라고 해도 돼요? 동대문 언니가 보통 추천을 해주면은 재고가 많아서 빨리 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잘 나가는 옷들은 이렇게 보통 벽에 걸려있지, 행거에 걸려있지가 않거든요. 가면 일단은 여기 행거, 그리고 사이드에 벽에 옷이 걸려있는데 여기 걸려있는 것들이 이제 신상이랑 잘 나가는 거. 여기에 있는 것들이 이제 반응 보고 싶은데 언니가 추천해주기 위해서 앞에 꺼내놓은 거. 바로 꺼내서 보라고. 보통 뒤에 있는 걸로 사입하는 경우가 많죠. 꿀팁. <laughs> 일단 처음 사입 가시는 분들 실수하는 게 예쁜 거는 다 사입해요. 근데 다 가져오면은 코디를 할 수가 없어. <laughs> 옷이 상의만 너무 많이 사입해가지고 바지를 돌려 입는다거나 그러면은 이제 코디를 할 수가 없죠. 바지 업데이트는 2개 하는데 상의만 7개 이렇게 하면은 매칭이 안 돼서 구매가 안 되니까는. 막무가내로 가면은 촬영도 못하고 돈 낭비하는 경우가 많아요. 반품이 안 되니까. 보통 사입할 때 딱 머릿속에 정해놓고 가야 돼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상의는 티셔츠 몇 장, 이런 스타일로 몇 개, 블라우스 이런 스타일로 몇 개, 거기에 어울리는 바지를 사입하자 이런 식으로 해서. 보통은 이거 어떻게 나왔어요? 이렇게 말하죠. 이제 만약에 옷의 컬러를 알고 싶은데 컬러를 알고 싶은데 가격도 알고 싶잖아요. 근데 이거 단가는 어떻게 돼요? 이거 깔은 뭐 있어요? 이러면은 두 번이나 물어봐서 매장 언니들이 굉장히 귀찮아하거든요. 거기 매장 언니들은 귀찮아하는 거 안 좋아해요. 한 번에 물어볼 수 있는 거. 이거 어떻게 나왔어요? 그러면은 18에 빨간색, 곤색이요. 이런 식으로 18,000원에 두 컬러. 제일 큰 차이요? 차이는 동대문 거래처 사람들 부르는 거 볼 때. 네. 그게 제일 커요. 근데 누구든 그렇게 느낄 거예요. 동대문 거래처분이 계시면 보통 많이 하신 분들은 남자면 언니, 남자면 언니래. <laughs> 여자면은 언니, 남자면 오빠, 이런 식으로 이모, 삼촌 이렇게 부르는데 처음 오시는 분들은 저기요 이런 식으로 저기요 이거부터 말을 시작하시거든요. 그런 분들이 보통 처음 나오신 분, 수첩 들고 다니시는 분들, 이제 사입 삼촌들 말고 젊으신 분들이 이렇게 수첩 들고 막 적으시는 분들 보통은 약간 초보분들이신 거예요. 이게 많이 간 사람들은 매장을 외워요. 어쩔 수가 없는 게, 이쯤 되면 이 매장. 그리고 보통 바로 보고 사입하고, 이제 가격 비교는 굳이 아는 매장이니까 안 해도 되고. 저는 예쁘게 입고 가는 거.
예쁘게 입고 가는 거 절대 안 해요. 저 처음에 동대문 갔을 때는 고등학교 2학년이잖아요. 너무 어려가지고 약간 좀 그 당시에 유행하는 약간 꿈이었다는 그런 느낌으로 입고 간 적이 있었어요. 처음 갔을 때는 한 두세 번 정도 갔을 때 소매로 보는 거. <laughs> 예쁘게 하고 가니까 어리고 또 예쁘게 어린 여자애가 그 밤에 예쁘게 꾸미고 나와서 사입을 할까라는 생각을 보통 안 하고 그냥 아, 무슨 소매로 그냥 자기 옷 사러 왔다. 또 이제 초반이니까 옷을 한두 장씩만 사입을 하잖아요. 아, 두 장씩만 사입을 하잖아요. 그래서 좀 소매로 왔다 이런 불친절? 불친절한 느낌? 진짜 사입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안 입고 와요. <laughs> 어떻게 편하게 그냥 모자 눌러 쓰시고 마스크 끼고 그렇게 다니시는 거예요. 그럼 더 이제 매장이랑도 소통하는 거 보니까 되게 친해 보이시고 그래서 약간 아, 나도 짬밥이라고 할 수가 없는데 뭐라고 바꿀 수 있을까요?
짬밥이라고 하셔도 됩니다.
<laughs> 짬밥이라고 해도 돼요? <laughs> 약간 어린 나이지만 좀, 예, 좀 숙련돼 보이고 싶다 해서 편하게 입고 다닌 뒤부터는 저 막 이제 이 사람 처음 온 거 아니다 이런 느낌, 거래처에서도 그렇게 느낌을 주더라고요.